안녕하세요. 인천시민교수 이정빈입니다. 오늘은 최근 겪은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 경매로 낙찰받은 부동산에 대해서 신탁 대출을 마친 상태였는데 신탁사로부터 황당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밑에 보시면 경매 낙찰과 잔금 납부 동시에 소유권이 이전되면서 신탁사로 넘어가게 됩니다. 신탁 대출을 받는 이유는 대출금을 더 많이 받기 위함이고, 대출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소유권을 잔금 납부 동시에 소유권이 낙찰자에게 왔다가 바로 신탁사로 옮겨지게 되죠. 그래서 현재 소유자는 신탁회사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어떤 소송을 제기했냐? 내용을 살펴봤더니 보증금을 지급하라고 합니다. 잉? 무슨 말이지? 라고 다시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기존 임차인이 보증금을 받지 못해서 전세보증보험을 가입했으니 임차권 등기를 하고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보증금을 받은 겁니다. 그럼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임차인 대신에 경매 절차에서 배당을 받을 수 있죠. 구상권을 행사하는 것이고, 저희는 당연히 입찰 전에 권리 분석도 완료를 했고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였고, 임차인이 배당을 받을 수도 있어서 보시다시피 임차권 등기가 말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대리인인 법무법인이 대신 소송을 하게 되는데요. 배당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신탁사를 상대로 지급명령 신청서를 제출한 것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주택도시보증공사, 그리고 소송 대리인이 있죠. 그리고 현재 부동산의 명의자인 무궁화 신탁이 상대방이 됩니다. 7,800 얼마를 지급하라고 되어 있는데 심지어 여기 이자도 청구를 했죠. 이자는 경매 절차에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후순위로 받을 수 있지만 잉여가 없는 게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자 청구를 해봤자 받을 수가 없습니다. 혹시나 하고 법원 경매계에 바로 전화를 해서요. 배당금이 임차인에게 지급되지 않는지 확인을 했고, 당연히 배당금이 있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수령하지 않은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법무법인과 주택도시보증공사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서 설명을 드렸고, 처음엔 잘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두 번, 세 번 설명을 하고 나서야 이해를 하셨고, 그때 비로소 지급명령을 취하했습니다. 2주 안에 취하를 하지 않으면 저희가 이의 신청서를 제출했어야 하는데 번거롭지 않게 다행히 취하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죠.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경우엔 배당금만 수령하면 해결되는 일이라 다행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수많은 사건을 다루다 보면 이런 대리인의 부주의로 인해서 실제로 피해까지 연결되는 사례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군가에게 일을 맡기실 때는요, 반드시 3군데 이상을 비교해 보시라는 겁니다. 요즘은 수임료도 비싸고요, 전문가라는 이름만 내건 곳들이 너무 많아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너도 전문가, 나도 전문가, 다 전문가래요. 하지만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수임료가 적정한지, 실제로 해당 업무를 많이 처리해 본 경험이 있는지, 불법 수수료나 과다한 수임료는 아닌지 말이죠. 참고로 수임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자면, 제가 보기엔 수임료는 이 정도가 적정합니다. 민사사건의 경우에는 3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 형사사건에서는 400에서 700만원 정도, 개인파산은 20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 개인회생은 개인파산보다 조금 비싸서 250에서 300만원 정도. 이 기준은 일반적인 난이도, 채권자 숫자가 10군데가 넘지 않을 경우를 가정한 거예요. 당연히 사건이 복잡하고 무죄를 다퉈야 하고 민사소송이지만 청구 금액이 많고 개인파산, 개인회생의 경우에도 채권자가 많아서 처리할 일이 너무 복잡하다면, 그러면 당연히 그에 비례해서 수임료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 기준이 적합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특히 요즘 개인파산 수임료로 1,000만 원 이상 요구하는 것도 있고요. 실제로 수수료를 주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잘 모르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수임료를 많이 줘서 해결되면 다행이죠.
돈을 많이 줬다고 해서 결과가 보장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면책이 불허가 되거나 처리를 못해서 취하하는 경우도 많아요. 이분도 수임료 1,000만 원 이상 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불허가 됐잖아요. 그리고 이분도 1,000만 원 이상 주신 분인데 신청이 취하됐어요. 취하가 된다는 건 뭘 취하는 거냐면 면책을 취하하는 겁니다. 면책. 우리가 파산 면책 하는 이유는 이 면책을 받고자 함인데 면책을 못 받을 상황이고 추가 보정사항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스스로 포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면책 불허가 된 거랑 똑같은 겁니다. 최악이죠. 무분별한 수임과 형식적인 진행이 예전에 비해서 너무 많아진 것 같아요. 기록들을 살펴보면 진짜 자신의 일처럼 성심껏 처리하는 좋은 사무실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일부 능력도 없는 몇몇 사무실들 때문에 이 분야 전체의 이미지가 나빠지는 것도 현실이에요. 정말 제발 일 좀 제대로 하고 의뢰인 분들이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의뢰인 분들은 신중하게 현명하게 사무실을 선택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부동산, 생활법률, 경매 문제에 대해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시민교수 이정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